오토버딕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퀴 위의 모든 것을 다루는 궁극적인 목적지죠. 오늘은 모험, 실용성, 그리고 첨단 디자인이 완벽하게 어우러진 차량, 바로 2026 혼다 캠퍼밴 모터홈을 살펴보겠습니다. 혼다는 캠퍼밴 세계에 과감히 뛰어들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자유를 향한 꿈을 품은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2026 혼다 캠퍼밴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혼다는 전통적인 캠핑카의 투박한 이미지 대신 날렵하고 공기역학적인 실루엣을 완성했습니다. 전면부는 슬림한 LED 헤드램프와 미래지향적인 그릴, 그리고 대담한 차체 라인으로 혼다 특유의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오디세이보다 약간 더 긴 플랫폼 위에 구축되었지만 도시 주행과 주차에도 적합한 컴팩트한 사이즈를 유지합니다. 투톤 외관 도색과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주며 이 차를 단순한 캠퍼밴이 아닌 프리미엄 크로스오버처럼 느끼게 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 호텔 스위트룸 같은 감각적인 공간이 펼쳐집니다. 혼다는 한 치의 공간도 낭비하지 않고 스마트한 수납 솔루션과 고급 소재를 조합해 완성했습니다. 성인 2명이 편안하게 잘 수 있는 메모리폼 매트리스와 조절 가능한 조명이 설치된 수면 공간, 미니 냉장고, 휴대용 인덕션 쿡탑, 접이식 싱크대까지 완비된 주방, 그리고 업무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한 변환식 다이닝 공간이 제공됩니다. 특히 눈에 띄는 기능은 지붕에 통합된 태양광 패널입니다. 이 패널은 탑재된 배터리를 충전해 조명, 기기 충전, 에어컨 및 히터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접이식 샤워부스와 화장실이 포함된 콤팩트한 욕실 공간도 있어 이 차량 하나만으로 완전한 독립생활이 가능합니다. 파워트레인도 주목할 만합니다. 2026 혼다 모터홈은 2.0L 엔진과 혼다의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결합된 구성으로 효율성과 신뢰성을 모두 갖췄습니다. 부드러운 주행감과 뛰어난 연비, 산길이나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에도 충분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전륜구동 외에도 AWD 옵션이 제공되어 다양한 지형과 날씨 조건에서도 안심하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도 캠핑카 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와이파이 핫스팟과 혼다의 첨단 안전 패키지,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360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음성 명령으로 실내 온도, 조명, 전력 및 수위 확인도 가능합니다. 2026 혼다 캠퍼밴 모터홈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입니다. 모험을 사랑하는 사람들, 로드 트립을 즐기는 이들, 그리고 자유를 추구하는 이들을 위한 최적의 동반자죠.
해변이나 산속 어디로 떠나든 혼다 모터홈은 당신의 길 위에 든든한 집이 되어줄 것입니다. 오토버딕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 리뷰와 라이프스타일 콘텐츠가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